성경에는 은유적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을 메타포라고 말하죠. 예를 들면 메타포라고 하는 것이 은유법인데요. 당신의 마음은 호수처럼 넓습니다. 이것은 직유법입니다. 근데 당신의 마음은 호수입니다. 이것은 메타포를, 은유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마음이 호수처럼 넓다라는 것을 당신의 마음은 호수 같군요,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대체적으로 성경에서요, 긍정적인 그런 메타포들이 빛, 양, 어부, 긍정적인 표현이죠. 부정적인 표현들은요, 어둠, 뱀, 짐승 가운데 뱀, 또 어부들도 부정적인 표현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긍정적으로, 어떨 때는 부정적으로. 구약 성경에 보면 어부는요, 하나님의 심판의 직업이에요. 그래서 어부들이 그물을 가지고 물고기를 잡을 때 그 그물에 걸린 물고기들은 심판을 받는 것이죠. 재앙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보면 어부는 부정적인 메타포이지만 신약에서 보면 어부는 예수님이 바꿔주십니다. 어떻게 바꿔주십니까? 사람을 구원하는 어부로 바꿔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러니까 사람을 구원하는 자들이 되게 했다. 이것을 어부로 표현한 것이에요. 메타포를 써서 더 강하게 인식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요, 이런 은유법이 나와요. 이런 은유법이 나오는데 이 은유를 통해서 무엇을 알려주고자 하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15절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진노의 술잔이 나옵니다. 그 술잔이 은유법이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나라가 마시게 될 이 진노의 잔, 이 진노의 술잔, 이것이 16절부터 보면 이 진노의 잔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잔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구나 알 수 있는데요. 16절 보면요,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내었기 때문이라 하시기로. 이 진노의 잔이 16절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보내는 칼이에요. 그 칼을 맞고 또 사람들이 그 진노의 잔을 마시면 비틀거리고 미친 듯 행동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그들 중에 보내는 칼이다. 그 진노의 잔은 하나님이 보내는 칼이다. 곧 전쟁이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그 잔을 가지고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합니다. 아마 환상 가운데 이렇게 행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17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17절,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아멘. 그 진노의 잔을 마신 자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18절에 나오는 것처럼 멸망입니다. 놀래고요, 비웃음과 저주를 당한 모습인데 그 모습이 오늘과 같더라. 그래서 먼저 예레미야는요, 하나님께 손에 들려있는 그 술잔을 예루살렘에게 준 거예요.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과 그 왕들과 고관으로 마시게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들에게 임한 것은 저주였습니다. 멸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9절부터 보면 다른 나라도 다 마셔요. 모든 나라들이 다 마십니다. 19절에는 이집트 파라오가 마시고요, 그 백성들이 마시죠. 20절에는 우스 땅에 있는 모든 왕, 블레셋 땅에 있는 모든 왕, 그 백성들이 먹게 됩니다. 21절에는요, 에돔과 모압, 암몬 백성들이 먹습니다. 22절에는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 또 바다 건너편에 있는 멀리 떨어진 섬들의 모든 왕들이 그 잔을 마시게 됩니다. 23절에는 드단과 데마, 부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먹습니다. 24절에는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 또 사막에 사는 모든, 광야에 사는 모든 여러 족속들과 그 왕들이 마십니다. 25절에는 시므리의 모든 왕들, 엘람의 모든 왕들, 메대의 모든 왕들이 먹습니다. 그리고 26절에는요, 마지막으로는 바벨론의 왕이 먹습니다. 개역 한글로 보면은 바벨론의 단어는 없지만 그 왕이 바벨론 왕입니다. 그 잔을 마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시대의 모든 나라와 모든 왕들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칼을 받는 것입니다. 전쟁과 멸망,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넓은 문맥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이 무엇인가? 이것을 살펴보면 시편에 보면 나옵니다. 시편 75편에 보면 하나님의 그 진노의 술잔이 무엇인지 나오는데요. 한번 읽어보죠.
시편 75편 7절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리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재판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들의 재판장이다. 여호와의 손에 술잔이 있는데 그 술잔 안에 뭐가 있습니까? 썩은 것이 가득하다. 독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들려있는 술잔은요, 독주입니다. 사형을 주는 사약과 같은 거예요. 사형을 내리기 전에 마시게 하는 마취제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쏟아내신다. 그 찌꺼기까지라도. 근데 그 잔을 마시는 자들이 누굽니까? 시편에 보면 땅의 모든 악인들이 기울여 마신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잔을 마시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요, 하나님께 멸망을 받는 것이요, 저주를 받는 것이요, 사형 선고를, 사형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욥기에도 21장 20절에 나와있죠. 자기의 멸망을 자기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전능자의 진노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문학적 표현, 은유적인 표현은요, 구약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신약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신약에도 나오는데요. 그 신약에 요한계시록 14장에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나옵니다. 진노의 잔을 한번 보죠. 요한계시록 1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진노의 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누가 받게 되는 것입니까? 우상 숭배하는 자들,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을 따라서 사탄과 짐승을 따라 그 표를 받은 자들, 그 자들이 불과 유황의 형벌을 받게 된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믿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는 계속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라고 알려주는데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안 믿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노아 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가요, 산 꼭대기에다 방주를 지었어요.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야, 배는 저기다 짓는 거지 왜 산 꼭대기에다 배를 만들어? 하나님이 심판하셔. 물로 심판하셔. 물로 심판하셔. 물이 여기까지 찰 거야. 모든 것이 물로 차서 다 죽게 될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비웃습니다. 노아가 미쳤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모습이 오늘날에도 있단 말입니다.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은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재앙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예레미야 시대가 그랬거든요. 안 믿는 거예요. 돌아오라. 세상을 따르지 마라. 세상을 의지하지 말라. 돌아오라. 계속 수십 년간 예레미야가 외쳤고 수백 년 동안 외쳤는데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돌아와라. 근데요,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 이런 심판이 반드시 있다고 말하는데 그 심판이 있기 전에 구원의 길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전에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을 하나님께서 열으셨는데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잔, 그 저주의 잔을 대신 마신 분이 있기 때문이에요. 누가 대신 이 잔을 마셨을까요? 하나님의 저주요, 하나님의 심판의 이 잔을 마신 분이 있는데 마가복음 한번 읽어봅니다. 마가복음 14장 34절부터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옮겨달라고 한 이 잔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사람들한테 고난을 받고 순교당할 때 어땠습니까? 두려워 떨었습니까? 아니에요. 그들은 스데반도 그랬고 천사의 얼굴처럼 그들은 순교를 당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이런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이 잔을 옮겨달라고. 그러니까 이 잔은요, 하나님의 진노의 잔인데 곧 받게 될 십자가를 말하는 거예요. 십자가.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육체의 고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향한, 죄인들을 향한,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처럼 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말하는데 그것을 예수님이 대신 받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에 보면 그 잔에 대한 내용이 다른 걸로 바뀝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하실 때 그 잔은 곧 받게 될 십자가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21장 23절 그리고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이것이 분명히 그렇다는 것을 알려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신명기 21장 23절 그 갈라디아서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독주를 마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값없이 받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놀라운 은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진노의 잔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심판과 저주를 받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합시다. 첫 번째는요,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심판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심판 전에 있는 구원의 길, 그 복음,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로 삶으로 전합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합시다. 기도함으로 복음이 전파되기를 힘씁시다. 여러분, 이 지역에 하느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